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코로나19 백신 접종과 관련해 24시간 누구나 문의할 수 있는 전남 콜센터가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주민들이 130km를 돌아가는 불편을 겪고 있는 완도 고흥 해양관광도로 건설을 위한 국도 승격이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첨단 기술을 이용한 디지털 농업이 시설 하우스를 넘어 노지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현장 취재했습니다. 목포에서 만취한 10대 운전자가 몰던 차량이 가로수를 들이받으면서 2명이 숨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유흥업소에서 마약을 판매하고 집단 투약한 외국인 선원 등 30명가량이 무더기로 검거됐습니다. 목포 해양경찰서는 지난 5일 새벽 2시쯤 목포시 상동의 한 외국인 전용 주점에서 마약을 판매하고 투약한 혐의로 베트남 국적 29살 A씨 등 34명을 검거해 이 가운데 공급책과 상습 투약자 등 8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해경은 현장에서 대마와 엑스터시 등을 압수하고 검거한 34명 모두 마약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언제 백신 접종이 가능한지, 부모님을 대신해 예약은 가능한지 코로나19 예방접종과 관련해 궁금한 게 많으실 텐데요. 전남도가 콜센터를 열어 각종 궁금증을 해결하고 사전 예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전남에 계신 부모님을 대신해 백신 접종 예약을 할 수 있는지, 타 지역 거주자인데 전남에서 일을 하고 있다면 어디서 맞아야 하는지 백신 관련 문의가 이어집니다. 지역마다 달라 아리송한 방역수칙도 언제든 물어볼 수 있는 콜센터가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개인 방역 수칙 철저하게 이제 잘 하셔야 되고 모임을 하더라도 항상 그 기준에 맞춰가지고 인원수 초과되지 않으시도록 그렇게.
코로나19 예방접종 사전 예약 시스템 누리집을 통해 예약이 가능하지만 온라인 접근이 어려운 고령층을 돕고 접종 전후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서입니다.
예방접종 이제 이상 증상에 관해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고요. 이제 예방접종 대상자인지 가장 많이 물어보세요.
현재 사전 예약 대상은 5, 6월 접종 대상자인 만 60에서 74세 고령자와 만성 중증 호흡기 질환자, 돌봄 인력 등입니다. 도내 위탁 의료기관으로 지정된 631곳 가운데 가까운 병원에 예약한 뒤 접종할 수 있고 대상자가 아닌 경우 이른바 노쇼에 대비한 대기 예약이 가능합니다. 22개 시군에서도 코로나19 콜센터를 열고 각종 문의와 사전 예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방접종 안내, 이제 이상 반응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전반적으로 우리 도청에서 이제 중심을 잡고 예방접종 안내를 도민들한테 이렇게 신속히 하고.
현재까지 전남에서는 21만여 명이 백신 접종을 마쳐 접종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11.49%에 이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완도 고흥 해양관광도로 건설을 위한 국도 승격이 이뤄질 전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윤재갑 의원은 기재부의 심사가 완료된 만큼 지방도 830호선인 완도 고흥 해양관광도로 건설을 위한 국도 승격이 가시화됐다고 밝혔습니다. 완도 고금도에서 고흥 거금도 구간은 목포에서 부산을 잇는 서남해안 광역교통망 가운데 유일하게 단절된 구간으로 현재 주민들이 130km를 돌아가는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목포로 유치된 한국섬진흥원 초대 원장 공모가 이달 중 행정안전부 누리집을 통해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안전부는 한국섬진흥원 설립을 위한 정관 재정 작업에 들어갔으며 초대 원장은 설립위원회와 자격 조건 등을 협의한 뒤 이달 중순이나 말쯤 공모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섬진흥원 설립위원회는 이사회가 구성될 때까지 원장 후보자 추천위원회와 이사회를 대신하게 됩니다. 첨단 기술을 활용한 이른바 디지털 농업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시설하우스가 아닌 일반 야외 밭에서도 시범 적용이 시작됐습니다. 김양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무안의 한 양파밭, 밭 곳곳에 스프링클러와 토양 수분 측정 장비가 설치돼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이 양파 재배 농가에 시범 도입한 자동 물관리 시스템입니다. 양파의 가장 이상적인 수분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토양 수분 함량 정보를 기반으로 자동으로 물을 공급하는 기술입니다. 농민들의 물 관리 노력을 줄이고 최적의 양파 생육을 유지할 수 있어 생산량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양파 재배하는 데는 물 관리가 제일 어려운데 지금 현재 이 장치를 함으로써 적정량을 물을 주기 때문에 이 농가에서 편리한 점이 많습니다.
농촌 고령화로 노지작물도 시설 재배 수준의 자동화와 지능화로 기술 전환이 필요한 상황. 농촌진흥청은 양파 등 10여 개 노지작물에 시범적으로 디지털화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토양 정보, 그다음에 또 생육 데이터 정보들을 활용한다 그러면 시설 분해 못지않은 노지에서도 첨단 정밀 농업이 정착되리라고 봅니다.
드론을 활용한 방제와 영상 관측 등 다양한 기술 개발과 보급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농약 살포 시간을 8분의 1로 단축할 수 있고 드론에 부착한 다양한 카메라로 식물체를 촬영하면서 수분 함량과 병해충 발생 정도 등의 자료를 수집 분석하게 됩니다. 농촌진흥청은 디지털 농업의 성공 경험과 기술을 노지 분야로 확대하기 위해 기술 개발과 현장 적용 면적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양원입니다.
올해부터 풍수해 보험에 대한 정부 지원이 대폭 상향 조정돼 농어민들의 부담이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시군 당국에 따르면 지난해까지 최고 59%였던 풍수해 보험의 정부 지원율이 올해부터 일괄적으로 70%로 조정돼 농어민들의 자부담은 40%대에서 최고 30%대로 크게 떨어졌습니다. 여수시는 특히 시 자체 추가 지원까지 포함해 보험료의 87%까지 지원이 가능해졌다며 늘어나는 각종 재해에 대비해 적극적인 농어민 재해보험 가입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새벽 시간 술에 취한 10대 운전자가 몰던 차량이 길 옆 가로수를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운전자가 다치고 함께 타고 있던 2명이 숨졌습니다. 김한수 기자입니다.
차량 통행이 막힌 도로 주변에 경찰 차량이 몰려있고 차량 한 대가 형체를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부서졌습니다. 어제 새벽 0시 10분쯤 전남 목포의 한 교차로에서 19살 A씨가 몰던 차량이 가로수를 들이받았습니다. 커브길에서 인도로 진입한 차량은 20m 정도 떨어진 가로수를 들이받고서야 멈춰섰습니다. 운전자는 가벼운 부상을 입었지만 조수석과 뒷좌석에 타고 있던 10대 동승자 2명은 숨졌습니다.
운전자는 현재 경찰관 2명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저희 아들은 사고 난 시점부터 바로 현장에 사망을 했고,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A씨는 주점에서 함께 술을 마시던 친구 2명을 태운 채 운전대를 잡은 겁니다. 사고 차량은 A씨가 지인으로부터 빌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2번 정도 지적을 했던 적이 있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술 먹고 운전을 하는 것은 반드시 엄청난 대가가 따른다. 절대 하면 안 된다.
경찰은 A씨가 과속으로 차를 몰다 굽은 길에서 속도를 줄이지 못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한수입니다.
전남도는 자동차 튜닝 부품 기술 개발에 나설 기업에게 2년 동안 4억 원을 지원하기로 하고 참여 기업을 오는 18일까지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튜닝 부품 수요처와 기술 개발에 따른 구매 동의나 구매 계약을 체결한 기업으로 전남 지역 사업평가단에 접수한 업체를 대상으로 최종 4개 기업을 선정합니다.
광양경자청이 개발하는 세풍산업단지가 광양항 항만 배후단지로 추가 지정됩니다. 올해 안에 동측과 서측 항만 배후 부지가 모두 소진될 것으로 보여 신규 항만 배후 단지 지정이 급하기 때문입니다. 최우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양 세풍산단 242만 제곱미터 가운데 107만 제곱미터가 광양항 항만 배후단지로 지정됩니다. 전라남도는 우선 이 가운데 33만 제곱미터를 여수 광양항만공사를 통해 해수부가 959억 원에 매입해 항만 배후부지로 지정하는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항만공사는 여기에 전남도가 소유한 7만 제곱미터의 부지 관리권을 추가로 위탁받아 올해 안에 총 40만 제곱미터를 항만 배후단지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이번 업무 협약에 따라 전남도는 입주기업 유치와 지원을 위한 인센티브 제도를 마련하고 경자청은 항만형 제조기업 유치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6만 TEU 이상의 물동량과 400여 개의 일자리를 새로 만들어 자족형 화물 창출 배후단지를 육성한다는 구상입니다.
더 싼 값에 수출입 기업을 유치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광양항을 활성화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항만공사는 나머지 세풍산단 135만 제곱미터에 대해서도 항만 배후단지 지정을 적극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협약은 특히 산업단지를 항만 배후단지로 전환하는 첫 사례로 현재의 광양항 배후부지가 올해 안에 소진돼 신규 지정이 시급하다는 데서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광양 현재 배후단지가 입주 분양이 거의 90% 되어 있고 올해 중으로 100% 다 입주할 것으로 예상되어서 지금 배후단지가 부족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동측 서측 배후부지에 이어 세풍산단에 대한 항만 배후단지 지정이 배후부지가 포화 상태에 이른 광양항 활성화에 새로운 청신호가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
지역 현안과 관련해 송영길 민주당 대표의 첫 시험대가 여순특별법의 5월 국회 내 처리 여부가 될 전망입니다. 여순특별법의 경우 지난달 국회에서 행안위 법안 소위를 겨우 통과했을 뿐 야당의 거센 반대 기류 속에 상임위 전체 회의에 동의도 구하지 못한 채 5월 국회로 넘겨진 상태입니다. 송영길 대표는 지난 3월 여수와 구례를 방문해 여순특별법의 조속한 국회 통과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거듭 약속했습니다. 최후의 항쟁, 도청 진압작전 직후 가장 먼저 내부를 기록한 외신 기자의 사진이 41년 만에 공개됐습니다. 마지막까지 저항했던 윤상원 열사 등 시민군의 모습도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우종훈 기자입니다.
지난 1980년 5월 27일 유혈이 낭자한 옛 전남도청 경찰국 2층 복도에 시민군 복장을 한 두 명이 쓰러져 있습니다. 당시 고등학생이었던 문재학 군과 안종필 군입니다. 작가 한강이 광주 민주화 항쟁의 당시 상황과 남겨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쓴 소설 소년이 온다의 주인공인 문군과 그의 친구 안군의 주검은 도청 밖에서 발견됐는데 계엄군의 총탄에 숨진 장소가 처음 확인된 겁니다. 최후까지 항쟁한 대학생 김동수 씨가 도청 2층 회의실에서 숨진 모습도 처음 사진에 담겼습니다. 당시 관통상을 입고 거즈를 댄 김 씨의 사진이 마지막이라고 여겼던 가족들은 김 씨 죽음의 진실을 알게 됐습니다.
뭐 도청 내에 2층이다 3층이다 그 정도만 알고 있었죠. 그 옷을 정상적으로 입고 있던 이 사진은 사실은 처음 접해봅니다.
계엄군이 도청 진압작전을 끝낸 뒤인 오전 7시 30분 외신 기자의 신분으로 처음 옛 전남도청 청사에 들어가 취재했던 노먼 소프가 담은 사진 200여 장이 처음 공개됐습니다. 사진에는 최후의 항쟁을 벌였던 시민군 대변인 윤상원 열사 등 9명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그대로 당시 벽에는 어디에가 시계가 걸려 있었고 어디에는 무슨 명패가 있었고 이런 것들이 다 보여주지 않습니까?
노먼 소프가 기증해 열린 사진전은 오늘부터 오는 7월 31일까지 옛 전남도청 별관 2층에서 열립니다. MBC 뉴스 우종훈입니다.
정시 확대 중심의 대입 정책 변화에 따라 전남교육청이 올해 고3 학생들의 진학을 지원하기 위해 수능 대비 온라인 특강을 엽니다. 이번 특강은 EBS와 연계해 학생들에게 알려진 유명 강사가 5개 과목별 핵심 출제 유형과 학습 방법을 안내하고 오는 9일까지 전남 진로진학 지원 포털 누리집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안군이 추진 중인 인권과 평화미술관과 관련한 하의도에서 5월까지 전시회가 오늘부터 다음 달 27일까지 신안군 압해읍 저녁노을 미술관에서 열립니다. 함평군이 첨단 장비로 신소득 작물을 체험할 수 있는 스마트팜 확대 지원과 스마트 농업 테스트베드 교육장 고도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완도군은 완도 우체국, 영암 우편 집중국과 농수산물 소비 촉진을 위한 택배 운송체계 개선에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해남군은 순천대학교 전남농업마이스터대학과 기후변화 선제 대응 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다양한 정책 자문과 교육 등에 서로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일반 여행업과 관광 유람선업 등 4개 업종을 포함하는 내용으로 관광진흥기금의 융자 지원과 상환 유예 대상을 추가 확대했습니다.
현재 흑산동도로 강풍주의보가 내려지는 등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해안은 오늘부터 내일까지, 내륙은 오늘 낮 동안 순간 돌풍이 55km에 달하는 강풍이 불겠는데요. 낙하물 피해가 발생할 수 있어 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다시 황사가 나타나 공기가 나빠지겠습니다. 오후부터 유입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가 예상되는 만큼 불필요한 외출을 삼가고 보건용 마스크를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북서쪽에서 남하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면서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우리 지역은 아침인 지금 쌀쌀한데요. 낮에는 목포 19도, 함평은 20도까지 오르지만 바람이 강해 약간 서늘할 수 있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낮 동안 강진 22도, 해남은 21도까지 기온이 크게 오르지만 강풍이 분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흑산도 홍도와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 18도가 되겠고요. 물결은 최고 3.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이 최고 3에서 3.5m까지 높은 파고가 치겠습니다. 오늘 첫 만조 시간은 오전 11시 37분입니다. 주말 동안 대체로 맑겠지만 일교차가 크겠고요. 내일까지 강풍과 황사의 영향이 계속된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